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전기 기술 교육의 동반자, 저는 다산에듀 대표 전병칠입니다. 이 다산에듀와 LS일렉트릭이 함께하는 PLC 제어기술자 3급 중에서 제2과제가 바로 PLC 신호 제어인데요. 오늘은 B형 과제에 대한 공개문제 해설을 여러분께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B형 과제를 보겠습니다. 이 공정 신호 제어라는 이름을 가지고 왔어요. 시험 시간은 여러분 2, 3과제가 모두 통합해서 2시간이라는 거 아시죠? 과제의 목적 한번 볼까요? 자, 공장에서 이제 제품을 생산하는 걸로 우리가 구성을 했습니다. 주어진 단위 장비의 공정에 대해서 이해하고 시작 버튼을 눌렀을 때 각각의 공정을 나타내는 램프들이 순서에 따라서 점등되거나 소등되는 PLC 프로그램을 작성하는 것이 바로 이 과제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래 요구사항도 있고 동작사항이 있는데 이 동작사항 먼저 한번 읽어볼게요. 전원 공급 후 전원 스위치를 누르면 공장 시스템이 대기 상태로 들어간다. 시작 버튼을 누르면 컨베이어 벨트 작동 램프가 점등된다. 제품 준비 버튼을 누르면 컨베이어 벨트 작동 램프 RL1이 소등된다. 동시에 분류기계 작동 램프가 2초 동안 점등되고 소등된다. 분류기계 작동 램프가 소등되면 컨베이어 벨트 작동 램프가 점등된다. 컨베이어 벨트 작동 램프가 점등되면 포장기계 작동 램프가 3초 동안 점등되고 소등된다. 포장기계 작동 램프가 소등되면 컨베이어 벨트 작동 램프가 소등되고 검사기계 작동 램프가 1초간 점등되고 소등된다. 검사 완료 신호가 들어오면 공정 완료 램프가 점등된다. 중지 버튼을 누르면 즉시 모든 램프가 소등되고 공장 시스템 대기 상태로 돌아간다. 다시 시작 버튼을 누르면 3에서 8 과정을 반복할 수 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한번 타임 차트를 통해서 동작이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죠. 먼저 IO 리스트와 구성도를 보겠습니다. 입력부는 총 5개의 입력이 사용되네요. 전원 스위치, 시작 버튼, 중지 버튼, 제품 준비 버튼, 검사 완료 신호가 있습니다. 출력부도 보겠습니다. 컨베이어 벨트 작동 램프, 분류기계 작동 램프, 포장기계 작동 램프, 검사기계 작동 램프, 공정 완료 램프가 이렇게 있죠. 아래 구성도를 한번 보세요. 여기 이제 컨베이어 벨트를 저희가 이제 표현한 거고요. 각각 전원 스위치와 이렇게 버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램프로 이 5개의 램프가 각각 위치하고 있죠. 타임 차트를 통해서 구체적인 동작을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전원 스위치를 누르면 대기 상태가 됩니다. 이때 시작 버튼을 눌렀을 때 컨베이어 작동 램프가 동작을 하죠. 자, 그리고 제품 준비 버튼을 눌렀다 뗐을 때 이제 분류기계가 작동을 합니다.
그리고 분류기가 작동한 다음에 컨베이어 작동이 되면서 포장기계도 함께 작동이 되죠. 그리고 두 개가 끝났을 때 검사기계 작동이 됩니다. 이제 대기 상태가 되고요. 검사를 다 끝난 다음에 검사 완료 신호를 누르면 그때 공정이 완료됐다고 동작이 되고요. 그리고 모든 것이 끝나면 중지 버튼을 누르면 회로는 초기화됩니다. 다음번에도 다시 버튼을 누른다면 회로가 반복되어야 되겠죠. 자, 여기까지 나온 것이 바로 2과제 B형의 공정 신호 제어가 됩니다. 여러분께서 직접 프로그래밍 해보시고 그리고 프로그램의 즐거움도 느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